하나님은 이 우주 만물을 다 만드시고 지금도 이
7월 4일 온양온천역 장날입니다. 온양온천 장날에 이렇게 한쪽에는 장날이 형성되고 있고, 저희는 지하철 온양온천역 1층에 지하철 밑에 이렇게 천막을 치고 같이 예배를 드리고 찬송을 부르고, 오늘은 수박 화채를 대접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렇게 순서에 따라서 찬송, 기도, 말씀 읽고 설교 시간입니다. 설교 끝나면은 이제 기도하고 축도하고 마지막에는 몽브레드라는 제과점에서 기부한 빵을 나눠드리려고 빵을 기부를 받아서 많이 가지고 왔습니다. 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다 나눠줄 수 있는 많은 빵을 가지고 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른들이 빵 얻어먹으러 왔다가 이제 아멘도 하고 예수도 믿고 그래요.
뭐라고 그랬냐면, 야, 이거 딱
그렇게 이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같이 어디라고 감히 인간이
오늘 말씀을 전해주시는 목사님은 최신혜 목사님입니다. 84세인데요. 이렇게 아직도 정정하게 복습 말씀을 전하고,
그래서 사람의 속에 하나님의 영이 있었는데 그 영이 떠나가 버렸어요. 이상한데 머릿속에 그 영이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허전하니까
온양온천역 광장입니다.
사람이 종교를 가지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믿음은 똑바로 믿어야 돼요. 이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운행하시는 그분을 믿어야 되는데 또 저 석가모니가 저기 사수대에 가서 도를 닦다 깨달았다 거기 쫓아가고, 또 어디는 저 인도에 가면 또 소를 쫓아가고, 또 어느 나라는 또 여자가 그 저기 뭐야 그걸 그냥 이렇게 이 동상을 만들어 놓고, 일본도 그렇게 깬 나라고 그렇게 아주 머리가 좋은데도 우상을 이렇게 만들어서 섬기대요. 이게 얼마나 어리석어요? 지혜로워요? 어리석죠? 그런 사람들이 어리석어요. 그래서 우리가 마땅히 믿을 분을 찾아서 그분을 섬겨야 우리가 하나님은 죽은 자도 살리시고 앉은뱅이도 일으키시고 장님도 눈을 뜨게 하시는데 이게.
하고 있는데 왜?